안녕하세요, 승짱토입니다. 오늘은 또봇 V 로켓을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제품도 어, 지난 시간에 리뷰해드렸던 캡틴 폴릭스와 똑같이 이렇게 동물형 또키를 이용하는 또봇이고, 이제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에는 이렇게, 이렇게 설명서가 이렇게 들어있고, 그리고 부엉이 모양의 이렇게 또키가 이렇게 들어있고, 그리고 로켓 본체가 들어있습니다. 어, 일단 로봇은 아주 멋있게 생겼고, 어, 일단 관절은 일단 머리는 고정이고 팔은 이렇게 돌아가긴 하지만 이 팔이 약간 조금 위로 꺾여 있어가지고 이렇게 완전히 돌리는 건 무리이고, 그리고 팔꿈치는 이렇게 움직이게 이렇게 되어 있고, 어, 이렇게로 하면은 이게 스프링 때문에 이렇게 다시 이렇게 돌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허벅지는 이렇게 움직이게 되어 있고, 무릎은 구십 도까지 이렇게 꺾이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 로켓을 이제 vehicle 모드로 변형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로켓을 이렇게, 어, vehicle 모드로 만들었습니다. 어, 일단 vehicle 모드는, 어, 우주선처럼 되어 있고, 어, 일단 앞부분은, 어, 실제 우주선처럼 이렇게 아주 멋지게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뒤에 이렇게 버니어 부분도 아주 디테일하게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위에 이 밑 부분과 옆에 있는 이런 날개도 진짜 우주선과 거의 비슷하게 생긴 것 같습니다. 지난 시간에 리뷰해드렸던 마스터 V에 있는 로켓과 이렇게 딱 비교하면은, 어, 일단 크기는, 어, 오늘 주인공인 이 로켓이 조금 더 크고, 그리고 색깔도, 어, 오늘 소개하는 로켓은 앞부분이 이렇게 검정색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마스터 V에 있는 이 로켓은 앞부분이 이렇게, 어, 빨간색 아니면 붉은색이라고 해야 될까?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위에 부분도, 어, 이 오리지널 로켓은 이렇게 검정색과 하얀색으로 되어 있는데, 어, 반대로 마스터 V에 있는 이 로켓은 빨간색과 이 노란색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위에서 딱 봤을 때도 이렇게, 어, 일단 앞부분이, 어, 검정색에서 빨간색이고, 그리고 이 다리 부분에 이 검정색도 이렇게 빨간색, 그리고 이, 이 원 모양 같이 생긴 요거는, 어, 빨간색과 하얀색, 그리고 거기에서 이 검정색과 하얀색으로 이렇게 바뀌었고, 그리고 뒤에 버니어 부분도 이렇게, 어, 색깔이 달라졌다는 것을 보실 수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 로켓을 이제 변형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변형하는 방법은 이렇게 일단 부엉이 형태의 또키가 있는데 이거를 이렇게 딱 접어가지고 딱 이렇게 만들면 돼요. 그런 상태에서 이 가운데 이 버니어 부분에다가 딱 이렇게 넣고 돌리게 되면은 자, 일단 팔이 이렇게 펴지고 이렇게 머리가 이렇게 퉁 하고 이렇게 튀어나오게 되어 있거든요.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이제 수동으로 이렇게 변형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로켓을 이렇게, 어, vehicle 모드에서 이렇게 로봇 모드로 변형시켰습니다. 어, 이 로켓 같은 경우는, 어, 캡틴 폴리스와는 다르게 이렇게 또키가 이렇게 남게 되어 있는 게 약간 조금 아쉬운 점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얼굴 위에 있는 이 믹은 딱 이렇게 접히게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박스에 들어있을 때 이렇게 접, 이렇게 접혀 있는 상태로 들어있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어, 이렇게 접든지 아니면 이렇게 위로 이렇게 하든지 자신이 원하는 대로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사이즈는 지난 시간에 리뷰해드렸던 캡틴 폴리스랑 비교하면은, 어, 이 믹 부분, 이 끝 부분까지 포함하면은, 어, 로켓이 조금 더 큽니다. 그리고 또, 어, 헬리콥터 또봇인 레스큐 와이랑 비교하면은 딱 이 정도의 사이즈로, 어, 사이즈는 비슷하지만 이 밑부분까지 포함하면은 로켓이 조금 더 큽니다. 그리고 또 합체 또봇인 맥시머스 V랑 비교하면은 딱 이 정도의 사이즈로, 어, 맥시머스 V랑 비교했을 때는, 어, 크기가 거의 비슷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이렇게, 이렇게 또봇 V 로켓이라는 또봇을 리뷰하는 영상을 찍었는데요. 어, 꽤 멋있고 무엇보다 또키도 이렇게 동물형 또키로 되어 있어서 정말 멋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또봇 V 로켓 리뷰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구독하고 좋아요, 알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여러분들 빠이빠이!